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혁전길 별이 쏟아지는 밤을 지나 찬바람이 는 6월의 새벽에 슬픈 초상이 어김없이 찾아와 울고 갑니다. 어느 불량에서 참아내던 아픈 가슴 통증이 멈춰야 하는지 어느 깊이에서 숨쉴수 없던 호흡 다시 피돌기가 시작되어야 하는지 6월은 늘 안타까운 무음이 됩니다 어머니 눈물을 두고 건널 수 없는 깊이의 강을 마지막 숨결에 한 자락 바람되어, 비글는 청춘 뒤로 하고, 조국의 수호신되어, 그 강을 그리도 아프게 건널 때, 오른쪽 뺨에는 고향 산천이 흘렀고, 왼쪽 뺨에는 아이와 여인이 흘렀습니다. 한 맺힌 가슴으로 총탄을 받아내며, 아, 아, 조국을 피묻은 가슴으로 묻었을 충절의 영혼여. 인고의 세월이 수없이 거려 풍패를 웅더니, 그 뒤편으로 가시던 불을 입어도 웃음 짓는 당신들이 보입니다. 천 갈래 만 갈래 찢겨나갔을 통곡이 이 산하 곳곳에서 한 줄기 빛으로 비칠 때마다 그 뜨거웠던 함성이 조국의 수옷인데요. 반만년 역사 삼천리 반도 강산에 무궁화 꽃으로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. 이 땅을 위해 생하하신 호국 영령들이여. 포연 속에서 잠든 당신의 넋은 대안의 하늘이 되었고, 당신의 흘리신 피는 태극기 되어 세계 만방에 휘날리며 이 조국을 노래하고 있습니다. 이제 편히 잠드 소서. 이젠 우리의 소리를 들으소서, 당신들의 피 맺힌 한이 우리 가슴의 훈장처럼 무궁화 꽃으로 피어나고 있음을 보소서.